덧셈과 뺄셈 살펴봅시다. 5루트 3과 2루트 3을 덧셈으로 연결하면 이 식은 루트 3에 대한 동류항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루트 3이 5개이고 루트 3이 2개니까 루트 3의 계수 5와 2를 더해서 계산하면 5 더하기 2니까 7이 되죠. 해서 루트 3이 7개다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계산하면 7루트 3이죠. 뺄셈은요. 5루트 3 빼기 2루트 3이니까 루트 3의 계수가 5개에서 루트 3의 계수가 2개인 걸 빼면 앞에 계수만 계산하면 되죠. 5 빼기 2 계산하면 그렇습니다. 3루트 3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2번 예제입니다. 루트 27 빼기 루트 12 더하기 루트 3분의 2를 계산하여라 그랬죠. 27은 3의 제곱 곱하기 3이고 12는 2의 제곱 곱하기 3입니다. 루트 3분의 2는 분모 유리화시키면은 루트 3, 루트 3을 곱해주면 되죠. 루트 27은 3루트 3이고 루트 12는 2루트 3입니다. 분모 유리화한 식은 분모는 3이고 2루트 3이 되겠죠. 이때 이 친구 루트 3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루트 3이 3분의 2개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죠. 루트 3의 계수는 3분의 2다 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모두 루트 3, 루트 3, 루트 3의 동류항이니까 계산하면 루트 3의 계수를 계산했죠. 3분의 5 루트 3이죠.